사무엘상 6장 말씀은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이라는 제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5장 말씀은 이스라엘과의 싸움에서 전쟁에 승리한 블레셋이 여호와의 궤를 빼앗아 가져다가 이제 다곤 신전 앞에 있는 다곤 앞에 두었어요. 그런데 그 이튿날 가보니까 다곤이 땅에 엎드려져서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다시 일으켜 세워두는데 그 이튿날 가니까 이제 엎드려져서 얼굴이 땅에 닿을 뿐만 아니라 머리와 손목이 부러져서 몸뚱이만 남았다. 그래서 이들이 아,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우연 같은데 우연이나 우연이 아니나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도 깨닫지 못하는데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손을 들어서 이들을 치십니다. 그래서 결국 독종이 발하게 되고, 그래서 그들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제 그 독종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이제 아스돗에서 가드로 옮겨요. 그런데 가드를 치니까 작은 자나 큰 자나 독종으로 크게 고통을 당하게 되고, 그래서 또 그들이 의논하고 에그론으로 옮기는데 에그론 사람들이 다 우리를 죽고 망하게 하려고 너희가 이렇게 했다 하면서 본래 이스라엘의 신이 있던 궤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자 이렇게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이 재앙이 어떻게 임한 것인지 그 여부를 이들이 알고자 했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의 궤를 빼앗아서 가져다 둔 지 오늘 1절 말씀 보니까 7달이라 7개월이 된 거죠. 7은 완전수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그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이 여호와의 궤를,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돌려보낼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속건제를 드리라 그래요. 여러분, 제사는 이제 속죄제도 있고 속건제가 있잖아요. 속죄제는 뭡니까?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 속건제는 뭡니까? 죄를 용서받는데 이제 그들이 그 피해를 준 것에 대해서 보상까지 하는 그런 제사가 속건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통점은 뭡니까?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이들이 속건제를 드린다는 것을 뭘 전제하고 있냐면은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지금 재앙이 임했잖아요. 왜 재앙이 임했습니까? 이들이 여호와의 궤를 빼앗아 와서 우상 다곤 앞에 두었기 때문이죠. 여호와를 알지 못한 죄, 그리고 우상숭배의 죄, 이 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이 의논하는데 2절 말씀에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러니까 제사장들과 복수자들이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속건제를 드리래요. 그러면 병도 낫고 더 나아가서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게 될 것이다. 재앙이 임한 이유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제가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무슨 죄예요? 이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죄가 있죠. 그리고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죄를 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는 여호와께서 임하시는 것이고 거룩한 것이고, 여호와는 거룩하시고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거룩하신 여호와가 우상과 함께할 수 없죠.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다곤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블레셋 사람에 대해서 심판하셔서 죄에 대한 심판으로 재앙이 임하는데 독종의 재앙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속건제를 드리라 이렇게 말을 하고요. 또 그들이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무엇으로 삼을까 하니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5과 금쥐 5마리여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니까 이 블레셋은 5개의 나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5 지역의 방백, 우두머리들이 있잖아요. 통치자들이. 그러니까 그들에게 지금 재앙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수요대로 금독종 5과 금쥐 5을 만들어서 그 속건제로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5절에 어떻게 됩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얼마나 대단한 일이 일어납니까? 이들이 이방인인데도 불구하고 속건제의 제사를 여호와께 드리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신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이제 거룩하시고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여호와의 손이 임하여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니까 그들이 그로 말미암아서 깨닫게 된 것이죠. 아, 속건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의 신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이렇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홉니와 비느하스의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죄, 엘리 대제사장의 죄, 그래서 전쟁에 패하고 큰 살육이 있었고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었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고 엘리도 죽었죠.
그런데 이방인들 블레셋은 지금 죄에 대한 심판으로 독종의 재앙이 임하니까 이들이 이로 말미암아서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애굽 사람들과 바로 왕에 대한 이야기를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은 이 애굽 사람과 애굽의 왕 바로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를 거역하죠. 여호와가 누구냐? 모세가 가서 내 백성 장자 이스라엘을 이끌어내라고 했다라고 말하니까 그가 누구냐? 모세가 물었잖아요. 그가 누구냐고 물으면 내가 누구라고 하리까 하는 거야. 나는 여호와니라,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렇게 알려주셨잖아요. 그 여호와라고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하니까 내가 그를 알지 못한다 하면서 거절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여호와께서 재앙을 내리는데 10가지 재앙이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왕 바로가 두 손 두 발 다 들죠. 항복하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내어 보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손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하신 말씀을 이루심으로 말미암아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셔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엑소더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신 것이죠. 그래서 그 말이 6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니까 그 애굽 사람들처럼 애굽의 왕 바로처럼 우리는 안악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여호와의 뜻대로 되지 않았느냐, 그들을 내어 보내지 않았느냐. 사서 고생한 거죠. 처음부터 들었으면 재앙이 임하지도 않았죠. 또 약속한 것을 지켰으면 10번째 재앙까지 재앙이 임할 필요가 없었잖아요. 그런데 바로가 마음을 안악하게 하고 강팍해서 약속을 뒤집죠. 거절하죠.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이 이제 새 수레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그 여호와의 궤를 돌려보내자. 그것이 뭡니까? 이후에 우리가 살피게 될 벧세메스로 가는 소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보면은 7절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끊어다가, 젖나는 그러니까 새끼가 있다는 거죠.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자기 새끼들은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금독종, 금쥐 다섯씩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재앙이 임한 여부를 안다는 거죠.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아니, 젖나는 소 두 마리잖아요. 그리고 새끼가 있잖아요. 그런데 새끼를 집으로 돌려보내요. 그리고 벧세메스로 향하게 해요. 그러면은 자기 새끼가 생각나니까 돌아볼 것 아니에요. 근데 바로 벧세메스로 가면 이것은 여호와께로부터 이 큰 재앙이 임한 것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돌아보고 가지 아니하면 이것은 우연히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다. 두 가지죠. 하나는 여호와께서 내리신 재앙이냐, 아니면 우연히 이루어진 일이냐. 그런데 답은 뭡니까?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큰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연은 없어요. 모든 것은 필연입니다. 모든 것은 여호와의 뜻과 계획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뜻과 계획 가운데 여호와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능하신 손으로 이 모든 일을 행하시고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그래서 역사의 주인공이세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결국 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의 말을 듣고 속건제사를 드리고 이제 벧세메스로 가는 소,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벧세메스로 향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펴볼 것처럼 이 젖나는 두 소가 곧바로 벧세메스를 향해서 가요. 그 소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보여주신 건 뭐예요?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다. 내 뜻과 계획 가운데 있는 것이고 내가 너희에게 큰 재앙을 내린 것이다. 내가 너희들의 죄에 대한 심판으로 큰 재앙을 내렸는데 독한 독종의 재앙이 임하게 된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죄를 범하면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시고 그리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나 회개치 아니하고 끝까지 회개치 아니하면 죄에 대한 심판이 임하고 그로 말미암아서 저주를 받고 재앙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깊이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결코 우연이 아니라 내가 지은 내 죄에 대해서 회개치 아니하고 끝까지 회개치 않는 그 죄에 대한 심판이고 그 심판의 결과 여호와께서 저주가 임하게 하시고 재앙으로 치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때라도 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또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다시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